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이십팔 일 시네마투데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드라이브 마이카 국제 장편영화상 수상, 일본 영화로는 오쿠리비토 이후 십삼 년만 제구십사 회 아카데미상입니다. 아울러 요미우리 신문은 따냈습니다. 하마구치 감독 사회자 가로막고 기쁨의 수상 소감이라는 기사를 올렸는데요. 기쁘다는 반응 속에서 감독의 행동을 지적하거나 한국을 신경 쓰는 반응들이 섞여 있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시네마투데이 기사. 제구십사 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이십팔 일 미국 엘에이 돌비 시어터에서 열렸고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의 영화 드라이브 마이카가 국제 장편영화상을 수상했다. 아울러 작품상, 감독상, 각색상 후보에도 오른 바 있다. 일본 영화로는 처음으로 작품상 후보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고 난의 구로사와 감독 이후 삼십육 년 만에 일본인이 감독상 후보에도 올랐다. 하마구치 감독과 오에 다카노부는 일본인 최초 각색상 후보에도 올랐다. 이 영화는 이천십사 년에 간행된 무라카미 하루키의 동명 단편 소설을 영화화한 백칠십구 분의 로드무비로 당초 한국의 부산에서 촬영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확산에 따라 해외 로케를 포기하고 무대를 히로시마로 변경했다. 요미우리 기사 요약. 수상 단상에서 하마구치 감독은 오스카상을 손에 들고 Thank you very much, you are the Oscar라 말했고 영어로 미국의 배급회사 등에 감사를 표했다. 이어 사회자의 끝내라는 식의 재촉이 있었는데 그는 이를 가로막고 소감을 이어갔다. 함께 참석한 출연자들을 호명하며 감사의 말을 전했고 오지 못한 배우들도 호명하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마지막에는 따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며 흥분을 금치 못했다. 시네마투데이 기사 반응. 외국어 영화상은 탈 수 있을 거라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역시 탔네요. 정말 축하합니다. 요즘은 어느 가족, 스파이의 아내 등 일본 영화가 해외에서 호평받는 경우가 많아 국산 영화 팬인 제가 보기엔 기쁠 따름입니다.
다만 이런 작품은 별로 흥행을 전망할 수 없어서 안이하게도 만화 실사화에 빠져버립니다. 이런 현상은 개인적으로 한탄스럽습니다. 이런 작품이 더더욱 높이 평가받는 분위기가 일본에도 생겼으면 좋겠네요. 대댓글. 재작년 기생충이 작품상에 선정됐을 때 일본 영화는 더 분발하라는 코멘트가 많았다. 그 작품과 같은 화려함은 없지만 이 작품도 일본 영화의 좋은 점이 담긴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국제 장편영화상 수상 축하드립니다. 노미네이트된 소식을 듣고 평가 포인트를 알고 싶어서 며칠 전 영화관을 찾았는데 일본다움이 잘 표현되고 독특한 세계관이 있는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각본, 감독, 배우는 말할 것도 없고 무대가 되는 히로시마의 조용한 바다와 섬들의 경치도 아름답고 당초 예정됐던 부산보다 일본다움이 있어서 좋았던 것 아닐까요? 니시지마 씨는 예전부터 아주 좋아하는 배우였습니다. 형사 역할이 제일 좋았습니다. 정말 이번 수상작에 주연을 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연기할 작품도 기대하겠습니다. 축하해요. 수상은 훌륭하네요. 예전에 프랑스 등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아도 미국에서는 호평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놀랍군요. 다만 아카데미 후보작으로서 화제가 되었기 때문에 일반 영화관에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만 당초 규모가 작은 단관 상영뿐이었습니다. 이런 영화는 수익을 내기 어려운데 많이 즐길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일본인만 가능한 공기감의 표현, 외국에선 어떻게 받아들여지는가? 일본어에는 의미가 깊은 표현이다. 그걸 번역하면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 같아 아쉽다. 여하튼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코로나로 한국에서의 촬영이 히로시마로 변경됐는데 잘 됐군요. 일본 영화를 일부러 해외에서 촬영할 필요는 없고 국내의 풍경을 세계에 알리면 코로나 안정 후 관광 수요로 연결됩니다. 대댓글. 정말 일본에서 찍어야 일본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한국도 드라마의 위세는 대단하지만 영화에서는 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기회로 앞으로 일본의 관광 수요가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대댓글. 외국에서 촬영 허가 같은 걸 받기 쉽잖아요. 일본은 규제가 너무 많아서 드론조차 제대로 날리지 못하니까 여기서도 내셔널리즘인가? 원작에서는 홋카이도에 실존하는 한 마을 이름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는데 담배꽁초 투기 장면 때문에 지역의원이 마을의 인상을 나쁘게 만든다며 항의해 단행본에 수록할 때 가공의 마을 이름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관광명소가 될 모처럼의 기회를 놓쳐서 지금은 아까워할지도 모르겠네요.
요미우리 기사 반응. 상상하게 만들고 생각하게 만드는 여운이 있는 영화다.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으면 몰입이 된다. 영화를 수동적으로 파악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재미없고 따분하겠지. 그러나 이걸 구미 여러 나라 아카데미들은 제대로 평가했다. 미국은 쇼비즈니스계의 규모도 크니까 주목받으면 다른 국가나 조직으로부터도 놀라운 평가를 받게 된다. 일본 영화는 애니메이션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줘서 큰 의의가 있다. 축하해요. 사회자를 막은 건 아닙니다. 스피치가 한 단락 끝나고 텀이 있었는데 스피치가 끝난 후에 흘러나와야 할 음악이 틀어져 버렸습니다. 통역사도 옆에 있었지만 감독은 잘 하지 못하는 영어로 소감을 말하는 바람에 조금 틈이 생겼죠. 그 음악이 나오니까 잠깐이라는 제스처를 하면서 감사의 스피치를 한 것입니다. 스스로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해져 와서 매우 좋았습니다. 수상 소감 발표는 처음에 시간 제한이 따로 없었다. 그러던 것이 언젠가 한 여배우가 십 분 이상 계속 지껄이는 바람에 이후 시한이 설정되었다는 일화가 있다. 이번에 하마구치 감독은 스피치 중간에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으므로 식 자체를 방해한 것은 아니다. 만일 그렇게 되었다고 해도 용서해줬으면 좋겠다. 너무나 기뻤을 거라고 생각한다. 아무튼 축하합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이란 게 스피치 시간이 워낙 짧고 상 받은 사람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 대부분 종료 음악이 울려도 말을 계속한다. 이 기사의 제목은 시상식을 못 본 사람에게 엄청난 오해를 줄 것 같다. 이 정도로 해외에서 평판이 높은 일본 영화인데도 일본 아카데미에서는 신인상만 줬다. 미우라 도코 씨가 여우 조연상 후보에도 오르지 않은 일본 아카데미는 과연 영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지 의문밖에 없다. 기뻤겠지만 오스카 시상식에서 신참이 사회자를 가로막고 계속 지껄인 건 인상이 나빴습니다. 모두가 긴 말을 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주최 측은 막으려 한 거고 예외가 허락되는 건 여러 번 수상한 거물뿐이죠. 시청자들은 심정적으로 시원시원하게 대응하길 바랐습니다. 첫 공개에서는 십이 세 이상 관람가였기 때문에 원작을 읽고 십삼 세의 딸에게 이야기해주고 보러 갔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엉망이었습니다. 현재는 십오 세 이상 관람가더군요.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작품을 극찬하는 게 옳은지 의문입니다. 돌쇠 한마디. 축하할 일이지만 너무 높았던 기대와 매끄럽지 못한 대응이 아쉬움을 주고 있군요. 진중함과 풍부한 위트로 장내를 사로잡은 봉준호 감독과 윤여정 배우가 겹쳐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